알젤라 가자 레오 젤라 시대 갔거든요. 알젤라의 시대입니다. 사실 이게 알두스가 탱템을 갈 거면 요게 <laughs> 좀더 좋긴 하거든요. 피해 복수가 체력 흡수 때문에 근데 안젤라 있으니까 믿고 느려짐 대신에 피해 복수. <laughs> 이거 안젤라 스킨이에요? 아닌 것 같은데? 맞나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<laughs> 이 단추전은 뭐지? 나이스. 예. Yeah. 어드리카 어. 와, 이걸 아무도 못 잡아? 오씨 no. 나이스. words are m e a n i n g 한번가 보자. 와, 이겼다요? 억지네 <laughs> 억지야. 사람 있어? 하수야, 하수. 빵 물러먹어야 돼. 이제 안젤라 궁원까지 되면 완전 박살 되는 거죠. 아. ダイブダイブ 얘는 이렇게 하면서 이거 채운 거야. 스택 이거 스택사이 <laughs> 어? 엔지님 미션 보상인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믿고 있었다고, 운기 에 스택. 아, 네, 안녕. 망치야, 이건 오킬이야 파라미스가 좀 한다. 파라미스 좀 하면 귀찮은데. 여기다가 감사합니다 자, 안젤라 궁군 그간다 최대한 기다렸다가 안젤라! 쐈다가 <laughs> 뿡 아, 근데 루비가 초짜야, 초짜 초자. 야, 먼저 맞아야지 얜 잡아도 잡아도 귀찮아. 아우. 이거 왜 이렇게 운영이 밀리냐? 한방 난다. 평가값에 마방이 좀더 급하니까 음. 아니다. 오라클 가면 되잖아. 쉐에드량 증가에 쿨감에. 되겠니 우리 제젤라야 아니 제젤라네. 알젤라야. 교수할랑 궁승과 따라가죠. 너 진짜 못 막아. 아 젤젤라 하니까 옛날에 그 젤리 좀 악용했어 하려는데. <laughs> 야 잠깐만 안 죽어요. 아 그냥 뺄 거. 에이스. 애니 조차 했네 이거 아몬드 잡자. 아 안젤라 붙은 아이디스가 가요. 벤. 막하는빵 아니야 좋아. 지나갈게 좀때 <laughs> 리기 싫 어질 거야. 점점 아우. 역겹죠? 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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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마실 좀가 볼까? 요새 레오젤라보다 핫한 알젤라입니다. 미친 거거든. 사실 알두스한테 부족한 살짝의 이속, 약간의 딜, 탱킹력 다 채워줘서 에먼드, 에먼드, 에먼드 한 <놀노> 노가 <놀노> 뭐루비 <놀노> 잘해? 기다리곤 있는데 아니 오케이 안젤라 궁 <laughs> 시청자분이라 잘하시긴 하네요 <laughs> 잠깐만 오케이 <laughs> 진짜 역겨워요 당해보면 알아 이 이거 업법이 없음 <웃음> <웃음> 진짜 역겹다. 아. 답 없죠? 초반에 부족한 생존력까지 채워주기 때문에 이게... 안젤라군... 아니, 안젤라 궁이... 아, 나한테 뜬 거지... 난 너한테 간다... 어... 안 간다... <laughs> 이 공벌레 뭐야? 놀랍지만 극탱템입니다 어 뭐야 어느새 408 스택? 잠깐만 이러면 풀스택에 대한 욕심이 안될 수가 없는데? 432? 야좀팀 죽이자 재미 없다. 너무 너무 유리해서. 그냥 들어. <laughs> 야 미리 쓰면 못 피해요. 그래. <laughs> 이게. 알젤라 거든요 으아 솔직히 지금 듀오 할 거면 알더스와 안젤라 하면 미치는데? 캐리력 이거 진짜 팬니 저리 가라야 <laughs> 15.1. <laughs> 나왜 21킬 했어? <laughs> 무섭죠?